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종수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9일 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129일차입니다. 어제 제가 포항에 가서 컨설팅을 하기 전에 잠깐 여러분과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만났었는데 컨설팅을 하고 나서 바닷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오늘은 좀 언제 뛰겠나 싶어서 비도 살짝 오고, 그래서 돌아오기 전에 거기서 달리기를 해보자 해서 챙겨간 그 바지랑 그 위에 옷을 딱 입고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최종 한 3.5km 정도 달린 것 같은데, 한 바퀴를 이렇게 해변을 돌면서 아, 정말 시원하구나, 달리기가 참 상쾌하구나, 이대로라면 10km도 뛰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만큼 뛰면 몸이 힘들었겠지만 3.5km 정도만 뛰니까 몸이 가벼웠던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 바람을 맞으며 약간 부슬부슬 내리는 비를 맞으며 뛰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이제야 달리기에 대한 다시 행복감을 찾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달리는 거에 대한 자신감을 다시 찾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번 주는 매일 한 3km 정도 뛸까 생각합니다. 그러고 나서 천천히 올리려고요. 만약에 몸의 컨디션이 안 받쳐준다 하면 그냥 3km로 계속 가는 거고요. 사람이 다시 한번 다잡기 위해서는 내가 어렵지 않은 난이도로 다시 시작하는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 마음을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필요한 것 같고요. 오늘 또 아침에는 좀 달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일이 끝나고 나서 또 운동장을 달리든지 해서 3km를 채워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슬럼프가 있다면 저처럼 좀 다른 분위기에서 달리거나 다른 데서 쇄신하는 그런 기회를 좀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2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100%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1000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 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를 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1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바깥 기온이 14도입니다. 단단히 준비하고 나가시기 바라면서 내일 뵙겠다는 말씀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